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업이요. 협동 로봇용 감속기에 그치지 않고요. 사족보행 로봇하고 양팔 로봇 등으로 확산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일단 긍정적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미국의 주요 로봇 기업의 사족보행 로봇에도요, 에스피지의 유성 감속기가 적용되기 시작한 부분, 이 부분도 기대치를 우리가 가져볼 수 있는 부분이죠. 이상을 감안해 보면은 시간을 갖고 좀 더 보유해보는 전략도 괜찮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오늘 자체는 오늘 당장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그 젠슨황 모멘텀 상승이 연동돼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 발표가 나오고 나서 뭐 레인보우가 밀린다 그러면 에스피지도 밀리겠죠. 단기적으로는 그런 여지는 있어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길게 본다면은 일단 여전히 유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기술적으로 본다면은 10월 초에 일단 돌파했던 전고점 지지를 갖다가 계속 유지를 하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죠. 이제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여기가 지금요. 어제 눌리면서 지지가 되면서 오늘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이 자리를 계속 지지로만 유지해 준다면은 아직은 좀 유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